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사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네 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제사장의 어떤 위임식의 장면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이제 제사장으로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런 의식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다시 한 번 더 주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 어떤 결단하는 그런 시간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이 시간들입니다. 먼저 제사장들은 속죄제를 드립니다. 14절에 보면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으로 불사라. 이는 속죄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제사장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립니다. 속죄제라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제대로 회개하는 거예요. 제대로 회개하는 것. 자신의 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죄인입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갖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특별히 10절에 보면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합니다. 자신들이 직접 그 송아지 머리에 손을 얹는다라는 거예요. 손을 얹고 뭐 하느냐 하면요, 자신의 죄를 그 전가하는 거예요. 그 송아지에게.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졌습니다. 이러이러한 죄를 졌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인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제 이 죄를 전가하면 그 송아지는 죽는 거예요. 피 흘리고 죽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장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송아지가 죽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은요, 주님의 일을 할 때 절대로 교만해질 수가 없어요. 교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를 자랑할 수 없어요. 자기가 잘나서 제사장의 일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절대 없습니다. 예. 어제 말씀에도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예. 왜요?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어제 말씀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내 의를 자랑해서는 안 돼요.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를 사용하신 게 아니에요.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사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걸 언제 더 깨닫게 되냐면 이런 의식을 통해, 이런 회개를 통해서 자기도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예, 자기의 죄 때문에 동물이 죽어야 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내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바라보면서 사역하는 것이 제사장의 사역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먼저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고요. 우리로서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를 돌아보면 회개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는 18절에 보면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는 속죄제를 다 드리고 난 후에는 제사장들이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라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제가 주님의 것입니다. 예, 주님의 것입니다 하고 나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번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번제의 특징 중에 15절에 보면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그렇죠? 또 똑같이 안수해요. 안수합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할 것은 또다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근데 이 시간에는요, 이 제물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안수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제물이 바로 나입니다. 나입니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회개 때도 하나님 이 제물이 나입니다. 내가 죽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수양이 죽는데 그냥 죽이는 게 아니에요. 특징이 뭐냐면 16절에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뿌리고요. 이 특징이 뭐냐면 17절에 그 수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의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든다. 이 중요한 번제의 중요한 요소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짐승의 각을 떠요. 각을 뜬다는 건 뭐냐면 부분 부분을 다 자르는 거예요. 예, 손을 자르고 발을 자르고 머리를 자르고 이렇게 각을 뜨는 거예요. 왜 각을 뜰까요? 예, 번제는 나를 드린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예? 하나님 더 이상 이건 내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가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드리는 시간이라 그랬잖아요. 예, 바로 손을 자르면서 예, 하나님 내 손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내 손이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것입니다. 예, 머리를 자르면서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예, 바로 그러한 시간이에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를 드리는 헌신의 시간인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내 손도 발도 내 생각도 내 머리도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태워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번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드린 사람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 생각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내 손과 발도 내 발도 거룩한 곳을 걸어 다니겠죠. 내 손도 주님을 봉사하고 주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사용할 것인가를 고민하겠죠. 왜냐하면 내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이 일반 성도의 어떤 결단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번제가 우리도 모두가 다 번제를 제대로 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또 안수해요. 또 안수해요. 근데 이번에는 도대체 어떤 제사를 드리는 것일까? 어떤 제사를 드리는 것일까요? 네, 이 제사의 특징은 22절에 보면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에 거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수양이라. 다른 것들은 다 태워버려요. 다른 제사는 다 태워버리거든요. 근데 이 제사는 남겨요. 남겨서 제사장들에게 주고 그것을 나눠 먹도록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제사는 뭐냐면 화목제물이에요. 제사 중에 유일하게 나눠 먹는 것 제사가 있는데 그것은 화목제물입니다. 이름 그대로 화목이에요. 화목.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화목이에요. 예. 제사장이 우리들은 가족과도 화목해야 되고 성도들과도 화목해야 됩니다. 화목해야 돼요. 근데 이 화목제사에는요, 화목제사에는 세 가지 종류의 제사가 있어요. 예, 바로 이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첫째는 감사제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제사장 삼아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그런 시간이죠. 이 화목제를 드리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음식을 남기는 이유는 나눠 먹는 거거든요. 나눠 먹으면서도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직분을 주시고 우리는 감사하자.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나. 이 은혜가 뭔지를 서로 쉐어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것이 화목제물이에요. 화목제예요. 또 화목제 안에는 서원제가 들어있어요. 서원제라는 건 뭐냐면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내가 하나님 이제부터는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시간이기도 해요. 예. 근데 이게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서로 서로를 격려를 하면서, 아, 나는 이제부터 이렇게 살 거야. 하나님 나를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으니까 나 이제부터 이렇게 살 거야 라고 그런 것을 결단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예. 감사제, 서원제, 그 다음에 또 다른 그 화목제에 들어가는 요소는 뭐냐면 자원제예요. 내가 자원해서 한다라는 거죠. 내가 억지로 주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택하셔서 나에게 직분 맡기셨는데 이제 하나님 내가 원합니다. 내가 자원합니다 하는 이 세 가지 요소가 화목제에서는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이 위임식에서 바로 그런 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이렇게 사역합니다. 하나님 제가 원해서 합니다. 네, 자원해서. 바로 이것이 제사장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는 성도들의 모습이다 라는 것이죠. 제대로 회개하고 겸손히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들, 그렇죠? 그리고 제대로 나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번제를 드리는 우리들, 감사하고 자원하고, 하나님께 약속하고 그렇게 제대로 그런 걸 통해서 제대로 화목하는 그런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제사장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부족한 우리들인데 우리를 제사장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직분 맡겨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일 맡겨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맡기신 일 앞에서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내가 하고 싶은 자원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 주님 안에서 서원하며 주님 안에서 결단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나를 돌아보며 제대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내가 잘난 줄 착각하지 않는, 자랑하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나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또 그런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